하이준식 고준식입니다. 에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4일 윤석열 탄핵이 지난 지 한 달 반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는 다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편안하십니까? 라고 인사하면 글쎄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6월 3일을 기다립니다. 6월 3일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이재명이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에 취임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저희가 편안해지지 않겠습니까? 이 21세기에 대한민국에 6명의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민주당 대통령 셋, 보수정권 대통령 셋이 있었는데요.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으로 탄핵당해서 결국 임기 못 채웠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야는 윤석열 내란 계엄 선포를 해서 최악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정권이 다시 또 정권을 잡겠다고 후보를 냈습니다. 6월 3일 민주당이 정권을 잡아야 됩니다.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이재명 후보가 21대 대통령이 돼야 될 이유는 6명의 대통령의 후보들을 분석해보면 분명해집니다. 우리 민주당의 대통령 세 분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김대중 대통령 온갖 고난과 역경을 딛고 그 자리에 올라가서 대한민국을 반석에 올려놓으신 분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대통령 후보 단기간에 그렇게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은 걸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 고난과 역경을 딛고 본인이 대통령에 왜 당선되려고 하겠습니까? 온전한 민주주의 국가를 만들고 그 자리에서 우리 국민들이 삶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대통령에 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온전한 민주주의가 성립되지 않으면 우리 경제는, 민생은 다 파탄나고 우리의 삶이 편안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재명을 선택해야 되고 이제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당선돼야 됩니다. 21세기에 21번째 대한민국 대통령, 여러분 누가 돼야 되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6월 3일 저는 그날을 꼭 기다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다리겠습니다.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21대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재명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취임해서 온전한 민주주의 국가를 만들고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이 온 국민, 온 지역으로 골고루 퍼지는 그런 날이 시작되는 6월 3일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이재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